교회 학교에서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질문을 했어요. 얘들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그랬더니 어떤 아이가 손을 번쩍 들더니 하나님은요, 와이파이 같아요. 네? 와이파이 같다. 그래서 선생님이 깜짝 놀래가지고, 아니 왜 하나님이 와이파이 같아? 보이지는 않는데요, 없으면 못 살아요. 야, 정말 딱 맞는 고백 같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한 2달 전인가요? 교육관에 인터넷이 고장이 났었어요. 와이파이도 잘 안 되고 인터넷이 잘 되지 않는 게 한 2, 3주 동안 계속됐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가 한 10시쯤인가요? 밖에를 나가봤더니 주일날 아이들이 여기 사택 앞에서 쭉 앉아가지고 핸드폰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야, 너희들 왜 여기 나와서 핸드폰을 하고 있어? 그랬더니 와이파이가 안 돼요. 거기가 안 되니까 사택 앞에 와서 와이파이를 찾으러 돌아다니는 겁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찾은 게 어디냐 하면 바로 여기 차 주차장, 우리 교회 차 세워놓은 거기 앞에, 거기 앉아서 쭉 앉아가지고 게임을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와이파이 없으면 못 사는 세상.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 수 없는 존재들인 줄 믿습니다. 오늘 그 말씀, 그 사랑의 본질을 선포하고 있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심이 되는 본질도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실 이 한 문장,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 한 문장이 어떻게 보면 성경 전체의 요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성경을 수천 번을 읽어도 또 신학서적이나 신앙성적을 수천 권 읽어도 내 안에 은혜와 감동을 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하는 이 문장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놀라운 진리, 이 놀라운 은혜를 늘 입버릇처럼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라는 것을 듣고 있기 때문에 그저 지나치지만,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아주 큰 힘이 되고 우리에게 능력이 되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그런 문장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것이 마치 수학 공식처럼 단순하면서도 온 우주를 담아내는 그런 선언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능력이시다 라고만 했다면 우리는 그저 하나님을 마치 폭군처럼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혜로운 분이다 라고만 우리가 말하고 이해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그저 철학자처럼 그렇게 말을 잘하는 분으로 그렇게 여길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정의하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사랑이다 라고 못 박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능력도 중요하지요. 지혜도 중요합니다. 거룩함도 중요하지만 그 모든 것을 꿰뚫고 있는 본질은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고 설교 준비를 하면서 예전에 어렸을 때 주일학교 때 나갔던 그런 기억들이 새록새록 올라왔습니다. 주일학교 때, 시골 주일학교 때 주일날 교회 가서 선생님들이 늘 찬송했던, 그리고 선생님들이 가르쳐 주셨던 그 찬송이 뭘까요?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지금 부르는 찬송 가사는 예전에 불렀던 찬송 가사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바뀌었냐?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예수 사랑하심은, 예수 사랑하심을, 여러분, 이것이 그 어렸을 때는 그저 곡이 빠르기 때문에 아무런 의미 없이 박수 치면서 그렇게 불렀는데, 나이가 들고 그리고 인생을 살아보니까 그 가사가 정말 단순하지만 예수 사랑하심은 이것이 정말 큰 진리였고 우리에게 은혜이고 우리에게 힘이 되는 그런 능력의 말씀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성경 전체를 요약하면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라는 문장으로 요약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 사랑의 십자가 위에서 피와 눈물과 땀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하는 이 문장을 우리가 늘 입버릇처럼 이야기를 하고 늘 우리는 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말씀을 늘 듣고 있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말씀을 오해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내가 신앙생활 하면서 어떤 잘못을 해도 하나님은 그 사랑으로 나의 죄를 다 덮어주실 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저 내가 한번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되지 라는 착각을 하면서 신앙생활 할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그런 값싼 사랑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어주신 그 사랑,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그 사랑, 어떤 값으로도 피할 수 없고 어떤 값으로도 치를 수 없는 그 사랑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어떤 가벼운 감정이 아니라 생명으로 내어주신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요1서 4장 9절 말씀에 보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말로만 사랑하지 않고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셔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어지십니까? 이것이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은 듣기만 해서는 결코 알 수가 없습니다. 사랑은 경험해야 됩니다. TV에 보면 맛집들이 많이 이렇게 방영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TV로 보는 맛과 그리고 TV로 반영된 그 식당에 가서 내가 그 음식을 직접 먹어보는 것과 그 맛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하는 이 선언은 우리가 설교를 들으면서 듣는 어떤 교리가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그 사랑을 맛보고 그 사랑을 경험으로 실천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삶이 달라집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직접 받고 체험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웃음도 달라집니다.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고난이 있어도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으면 희망이 있습니다. 아무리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용기를 갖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해보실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고 그리고 예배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고난이 있습니다. 시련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 속에서 내 인생의 꼭 바닥과 같은 그런 인생일지라도, 그리고 누군가가 나를 이해해 주지 않고 누군가가 나를 알아두지 않는다 해도, 그럴 때 하나님께서 조용하게 찾아오셔서 말씀 한 구절을 주시고, 그리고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고, 그리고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다, 그리고 누군가가 나를 붙들어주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들 때, 여러분, 그때 알게 되지 않습니까? 아, 하나님이 나를 지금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지금 붙들어주고 계시는구나.
<coughs> 제가 아는 어떤 집사님이 이런 고백을 해요. 그분이 사업이 망했어요. 사업이 엄청나게 잘 됐거든요. 그러다가 부도가 나서 심방을 갔는데 이 집사님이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사업을 하면서 모든 것을 다 잃었어요. 그때 내가 힘을 낼 수 있었던 것은 성도들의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어려울 때 나를 찾아와서 기도해주고, 그리고 나에게 밥을 사주고, 그리고 내 자녀들을 챙겨주는 그 모습. 그러면서 그 집사님이 울면서 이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하나님의 사랑을 절대 잊을 수 없었던 이유가 바로 성도들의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 성도들이 그런 사랑을 베풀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기 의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사랑을 가지고 이 집사님을 돕고 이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었던 것입니다. 맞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잃어도 하나님의 사랑을 잃지 않으면 우리는 반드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왜냐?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그 사랑을 가슴에 품고 삶으로 살아내야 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요한이 우리에게 아주 분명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을까요? 우리 8절입니다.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아멘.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의 사랑은 경험한 사람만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왜냐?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흘러가게 되어 있거든요.
마치 강물처럼 그리고 전기처럼 사랑은요, 반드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랑하지 못한다면 사실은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찐으로 경험하지 못했거나 그 사랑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내가 진심 어린 사랑을 하지 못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혹시 TV 프로그램에 금쪽 같은 내 새끼 혹시 보십니까? 네. 어제 그저께인가요? 거기에 한 가정의 아이가 나왔는데 이 부부가 재혼을 한 부부예요. 그런데 삼형제가 있는데 이 큰아들이 엄마가 낳은 아들이에요. 그리고 둘째, 셋째는 결혼을 해서 낳은 아들입니다. 그런데 이 엄마 아빠가 이 둘째, 셋째만 이뻐하는 거예요. 안아주고 그리고 그 아이들만 계속 신경을 쓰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큰아이가 엄마 아빠에 대한 그 사랑이 너무너무 그린 거예요. 그래도 이 아이가 심성이 가만히 보니까 굉장히 순수하고 착한 아이더라고요. 엄마 아빠한테 가서 한번 안아달라고 하는데 이 엄마 아빠가 그것을 외면해요. 그러면 이 아이가 혼자 방에 들어가서 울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엄마 아빠는 그걸 몰라요. 그래서 이 아이가 도벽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이 큰 아이가 동생들을 때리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게 다 사랑 때문입니다. 사랑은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내가 사랑하면 그 사랑을 받는 사람은 그 사랑을 흘려보내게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요즘 세상이 어떻습니까? 세상이 얼마나 얼마나 각박해요. 예? 사람들이 아주 작은 말 한마디에 막 상처를 받고, 그리고 인터넷 댓글 하나에 목숨이 오락가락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렇잖아요. 사소한 오해가 큰 갈등을 만들어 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럴 때 성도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못하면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보고 믿는 우리들을 보고 뭐라고 말을 할까요? 저 사람 말만 하고 있네.
그래서 예전에 그런 말도 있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 뭐라고 그래요? 물에 빠지면 입만 동동 뜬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예? 얼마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사랑하지 못하고 있으면 얼마나 세상에 나가서 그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고 있다면 여러분 그런 말이 나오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고 느끼고 있다면 우리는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결코 거창한 게 아니에요. 오늘 예배드리고 집에 가서 가족들에게 말 한마디 따뜻하게 해주는 것, 그리고 우리 이웃들 중에 혼자 계시는 분들을 좀 돌아보고 힘들어하는 성도들을 찾아가서 내가 기도해 줄게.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그래요. 아, 목사님, 저는 성격이 내성적이고 성격이 차가워서 사랑이라는 것을 잘 표현을 못하겠어요. 그런 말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걸 알아야 돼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성격이 아니라 사랑은 결단입니다. 결단. 여러분, 하나님이 감정이 좋아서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결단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겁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아, 저 사람 어떤 사람이야? 이렇게 물어봤을 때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예? 부자? 성공한 사람? 돈 많이 가진 사람? 권력을 가진 사람? 아닙니다. 저는 여기 앉아 계신 모두가 다 이렇게 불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분 정말 사랑이 많은 분이야. 아, 저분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정말 실천하는 분이야. 이런 말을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칭호를 듣는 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그러므로 오늘 우리 다시 한번 마음을 좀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흘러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그 사랑을 가지고 세상으로 흘려보내야 됩니다. 내 입 옆에 있는 성도들에게 흘려보내야 됩니다. 예수 믿지 않는 우리 가족들에게 흘려보내야 됩니다. 가정으로, 직장으로, 학교로, 이웃들에게 흘려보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이 복음의 편지가 되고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는 말씀은 어떤 추상적인 그런 감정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신 아주 구체적인 사랑이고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우리를 살리는 능력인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합니다. 성찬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떡을 떼고 그리고 잔을 마시는 그런 의식이 결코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성찬을 나누면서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고 입으로 맛보는 그런 자리입니다. 떡을 떼면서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찢어주신 그 몸을 함께 기념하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시면서 흘려주신 그 피를 우리가 같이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성찬에 참여하는 순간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어주셨다 라는 사실을 가슴 깊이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동시에 그 사랑을 받은 나도 서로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다짐하는 결단의 시간입니다.